안녕하세요, 꼬마 아가 친구들. 달동네 미술 선생님이에요. 오늘은 인물 기초 드로잉 수업을 가지고 왔어요. 항상 앞을 보고 있고 차렷만 하고 있는 사람은 없죠. 오늘부터 선생님과 함께 다양한 자세를 그려나가 볼 거예요. 자, 먼저 사람 그리는 방법부터 다시 짚고 넘어갈게요. 얼굴을 동그랗게 그려준 다음에 얼굴 다음에 목이 있고요. 우리는 얼굴보다 어깨가 더 넓어요. 그리고 몸통의 길이는 얼굴보다 더 길고요. 그리고 항상 그림을 그릴 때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내려가면서 그림을 그려줍니다. 몸통보다도 다리가 더 길어요. 1대, 2대, 3대 비율로 그려주면서 비율을 찾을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옆에서 도와주세요. 팔을 그릴 때 친구들을 세워서 팔이 어디까지 내려오는지 직접 물어보세요. 그러면 친구들이 깜짝 놀라지요. 왜냐면 손의 길이는 엉덩이 옆에 있으니까요. 차렷하여 그림을 그리다가 조금씩 형태가 다양해지기 시작하는데요. 자, 몸의 구조를 파악하여 유연성 있게 그리고 또 상황에 맞게 변하는 사람들의 모습을 그려볼게요. 팔과 다리가 자유분방하게. 자, 오늘은 첫 번째 수업은 앉은 모습과 점프하는 모습을 기초 드로잉으로 선생님이 알려드릴게요. 우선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부터 보여드릴게요. 정면과 측면으로 나누어서 그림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림을 그리기 전에 스스로 그 동작을 해봄으로써 관찰하고 이해하는 게 조금 더 도움이 더 빠를 거예요. 자, 의자에 앉아있는 모습에서 봤을 때는 무릎이 조금 더 앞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무릎이 벌어진 상태로, 자, 그 다음에 무릎이 꺾였을 때는 종아리는 일직선으로 내려옵니다. 선생님, 이 친구가 의자에 안 앉아 있는 것 같아요. 동작이 이상해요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것 같아요. 자, 먼저 의자를 그리기 전에 손부터 그려주고 의자를 엉덩이, 무릎에 맞춰서 의자를 그려주시면 더 쉽게 그릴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옆모습으로 앉아있는 의자 모습을 그려볼 건데요. 자, 먼저 사람 옆모습 그릴 때 정면보다는 몸통이 조금 얇은 편이에요. 그 다음 엉덩이가 꼭 있게 다리는 기역자로 꺾이게 됩니다. 항상 사람부터 그려준 다음에 사물을 그려주는 게 훨씬 편합니다. 팔의 위치는 사람 몸통의 중심부터 시작을 해서 뚱뚱뚱 이렇게 손을 그려주시면 되고요. 납작펜으로 그림을 그리다 보니 불편해서 연필로 다시 그려볼게요. 자, 이번에는 바닥에 앉아있는 모습을 그려볼 건데요. 정면부터 시작해볼게요. 얼굴 다음에 목, 목 다음에 몸통. 얼굴에서 몸통까지는 앞에 그리던 것이랑 똑같아요. 자, 제일 중요한 거는 다리인데요. 다리는 무릎, 관절 꺾이는 그 자유로운 모습으로 그림을 그려주시면 더 좋아요. 일직선으로 무릎을 그리는 친구들은 잘 없을 거예요. 자, 그런 다음에 팔을 이용을 해서 이 친구가 무슨 행동을 하고 있고 무슨 상황인지 상상하여 그림을 그려줍니다. 다음은 바닥에 옆모습으로 앉아있는 모습을 그려볼 거예요. 자, 옆모습으로 앉아있는 모습은 조금 그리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가장 쉬운 방법으로 그릴 수 있도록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얼굴, 몸통까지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몸통의 중심을 잡아주세요. 다음은 엉덩이가 있는 것처럼 엉덩이 포인트를 살리고 난 다음에 이제 무릎이 살짝 꺾여 보이도록 다리를 쭉 핀 상태로 그림을 그려주십니다.
그 다음 팔로 또 어떤 상황인지 또 그림을 그려보세요. 이번에는 정면 모습이랑 조금 비슷하지만 또 우리 친구들이 자주 하는 자세인 아빠다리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리가 안으로 꺾여서 아래쪽 부분은 꼬롱꼬롱 발냄새가 나는 발을 그려줍니다. 또 이 친구는 어떤 표정으로 그려볼까 한참 고민을 하다가 이 친구는 어디에서 이상한 냄새가 나는데 하고 두리번 두리번 하다가 이게 내 발냄새인가 하는 표정으로 그려보았습니다. 자, 다음 점프하는 동작을 그려볼게요. 자, 점프하는 동작도 정면과 옆모습으로 나누어 그림을 그려볼 텐데요. 앞서 말했던 것처럼 자, 점프하는 모습 그리기 전에 자, 직접 점프를 한번 해보라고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를 해보세요. 자, 그러면 그 중에 꼭 점프를 하는데 슈퍼맨처럼 점프하는 친구들이 간혹 있어요. 자, 그런 친구들을 위해서 간단하게 그림을 그려볼게요. 얼굴, 목, 몸통. 자, 슈퍼맨처럼 점프를 하기 때문에 다리는 일직선, 그리고 발은 쭉 핀 상태로 그림을 그려주십니다. 슝, 로켓처럼 발사할 것 같죠? 자, 이 모습을 이제 자연스러운 모습으로 바꿔볼게요. 그래서 얼굴부터, 어이쿠, 너무 얼굴 크게 그렸네요. 자, 몸통이 작아 보이네요. 자, 그렇지만 오늘 다리가 더 중요하니까 자, 점프를 하면 무릎이 꺾이기 때문에 다리가 W 모양으로 그림을 그려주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 따라왔다면 이제 팔 그리고 이제 머리카락, 눈, 코, 입 그려주시면 이제 점프하는 모습을 그릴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방법으로 또 점프하는 정면 모습을 그려볼 거예요. 귀여워요. 정말 친구들끼리 신나 보이는 표정들을 가지고 있네요. 이번에는 점프하는 옆모습을 그려볼 거예요. 또 얼마나 재미있는 표정이 담겨져 있는 그림을 그릴까요? 자, 먼저 얼굴부터 그려주세요. 자, 점프하는 여자친구의 모습을 그려볼 건데 헤어스타일은 본인이 그리고 싶은 대로 다양하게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몸통까지 똑같이 그렸고요. 자, 여기서 제일 중요한 부분은 내가 보이는 쪽 다리를 두껍게 그려주셔야 되는 게 제일 중요하답니다. 그리고 보이지 않는 반대쪽 다리는 살짝 보이게 겹쳐서 그려주시면 됩니다. 또 나한테 보이는 팔은 중심부터 크게 그려주시고요. 보이지 않는 팔은 얼굴에 가려져서 살짝만 보이게 됩니다. 다음은 귀엽게 눈, 코, 입 한번 그려보세요. 이번에는 앞으로 나아가는 점프 모습을 그려볼 거예요. 자, 요번에는 머리카락이 바람에 휘날리고 점프를 했기 때문에 아주 까치머리 같은 남자친구를 그려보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때문에 상체가 살짝은 앞으로 기울어져 그림을 그렸고요. 중심에서 또 팔이 나가는데 이번에는 달리기 하듯한 손 동작을 그려볼 거예요. 다음 또 중요한 다리. 자, 크게 점프를 해서 앞다리는 나아가고요. 자, 내가 보이는 쪽 다리를 더 두껍게 그림을 그려주시면 됩니다. 어디 쪽이 나한테 보이는 다리인지 잘 체크를 해주시고, 자, 빠르게 라인을 그어서 마무리를 해볼게요.
아래에 라인을 더 그어주어서 이 친구가 어디 방향으로 그리고 얼마나 점프를 했는지 시각적인 효과도 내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동작을 배워보는데요. 우리 꼬마 아가들에게도 도움이 되었을까요? 우리 또 다음 시간에 만나요, 여러분.